길삼봉이 이끄는 대동계의 새 시대가 열릴 것이다. 영훈이 형님! 영훈이 형님! 윤희 형님! 길삼봉이 돌아왔습니다. 경신이 형! 내 이놈들 저리 썩 꺼지지 못한다. 저리 썩 꺼지란 말이야. 너는 누구냐?
전주 정매립의 수하 중 길상봉이라는 자가 있는데
나이는 60세요 낯빛은 검고 몸은 비대하다.
아니, 나이는 30이요 자꾸 얼굴은 파리하다. 아니다! 길삼봉은 죽었다! 나를 능멸하지!
그는 수염이 길고 말을 할 때마다 기침을 한다.
나는 진주 출신으로 하루에 300리를 달린다. 나는 본디 나주의 양반집안이다!
자, 증인을 체포하라! 내 그를 직접 신문하겠다.
이걸 놓아라!
이놈이 좌의정 정철의 삼남 정진명이가 맞느냐?
아무도 없네!
동인 백정 정철이 네 아비가 맞느냐?
내 아버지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지 마라!
기축년엔 네 아비가 동인 선비 1000명을 구신하고 죽여서 그 덕에 정승이 된 것이 사실이더냐?
그 입 닥치거라! 내 아버지를 욕하지 말란 말이다. 내 아버지는 걸음마다 선비의 귀감이 되셨고 그 업적 또한 이 시대를 이끌었다.
그런 자가 이발의 가족을 그리 구신하셨나?
내 아버지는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다했고 나라를 위해 해야 할 일 하셨을 뿐.
사사로운 감정으로 정려익과 동인들을 엮지 않았더냐?
아니다! 임금을 능멸한 죄, 역모자를 내 동안 죄, 그 수많은 증자와 증인들을 그들은 죄를 지었고 그렇게 벌을 받았소. 오직 그뿐이다.
단 하나의 조작도 단 한 명의 억울한 이도 없다고 단언할 수 있는가?
그 뜻을 행하는데 도가 지나쳤다 하나 역도를 잡으려면 나라가 바로 서려면 작은 희생이 따르는 것.
진정 옳다고 생각하는가? 그게 진정 정의인가?
그 누구더라도 내 아버지가 아니더라도 손에 피를 묻혀야 했고 그 칼을 휘둘러야 했다.
공인들의 피 위에 서인이 서있네.
내지 않으면 죽여내지 않으면 이런 세상에서 그래야만 했고 그리 살아야만 했어. 내 아버지도 내 아버지도.
그 아버지가 그대에게 물려준 그 짐들을 이제 벗어던져야 하지 않겠나.